열두 시에 등촌역에 땡하고 도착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예, 그래서 어, 현재 나를 이제 오면서 나 내리면서도 나를 둘러보니까 오늘 강의를 할 때 복장은 불량하지 않은가, 아, 이런 거를, 넥타이는 삐뚤어졌는가, 아, 이런 거를, 물론 자연에 갈 때는 제가 넥타이를 잘 안 맵니다만은 이게 넥타이를 하려면 여러분한테 그래도 예의가 예를 갖춰야 되니까 넥을 이렇게 뭐, 예, 그래도 넥타이 정도는 매야 되겠구나 해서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갖고 요번에 이제 학교 잠바를 입고 왔습니다. 그래서 나를 둘러보실 때 보면은 요 글자를 보시면 어떻습니까? 삶이라는 게 생태고 인문입니다. 삶에 보면은 뭐가 들어있습니까? 글자 안에
사람이
사람,
사람이 들어있죠, 그죠?
네.
젊은이하지 않습니까? 그래. 백 퍼센트 사람이 들어있어요, 그죠?
네.
그게 삶입니다. 여러분이 살아있는 자체가 되면 사람인데 여러분이 돌아가시면 더 이상 사람으로 불러줍니까?
고인, 고인.
안 불러줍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고인이 되면서 이제 영어로는 body라고 해요. 시체라고 뭐 그러죠. 예, 그래 돼 보니까 살아있을 때가 가장 중요한 거죠. 그러니까 내가 살아, 살아있다는 자체가 바로 어떻게 겁니까? 행복이고 은총이고 그러는 거죠. 그러니까 살아있을 때 여러분 좋은 일도 많이 하시고 공부도 많이 하시고 그래야 되는 거죠. 자, 우리 인생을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여러분의 인생을 한번 어디쯤에 왔는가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굉장히 긴 인생일까요? 짧은 인생일까요?
백 미터 앞에 왔지, 이제.
보시겠습니다.
짧아요.
네, 보겠습니다. 자, 열심히 살았는데 어디로 살아갑니까? 꼬리에서. 자, 이제 태어나서 한 번 더 봅니다. 참 어릴 때. 이거 지금 생각하면요, 바로 이 순간들이 지나서 여러분 현재에 와 있습니다. 그죠?
네.
이거, 이거보다 더 짧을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더 길게 느껴질 수도 있고 그러는데 실제 돌아가실 때 되고 어떻게 되면은 순식간이에요. 순식간이죠. 여러분이 현재 입장이 고등학교 다니고 중학교 다니고 탈 때가 바로 바로 어제 같았고 바로 같은데 여기 와 있어요. 그렇게 짧은 시간이다 보니까 행복하는데 많은 시간을 투자를 해야 돼요. 배우는데 많이 투자하고 남을 도와주고 남한테 뭘 주고 나눠주는데 많은 시간을 투자를 하시면 됩니다. 어떤 분은 그러세요. 나는 가진 게 없어서 나눠줄 게 없다고 하시는데 뭐든지 원래 우리나라 민족이 어떻습니까?
여기
금붙이 해가지고 우리나라가 굉장히 어려움에 처했을 때 아, 금붙이라든지 이런 걸 가져와서 전부 다 그랬죠. 그리고 여러분 가지고 많습니다. 예. 주머니에 담은 천 원이든 뭐든 하나 다 가지고 있잖아요. 그죠? 그걸 나눠줄 수 있는 마음을 가지면은 전부 다 됩니다. 없는 사람이 더 나눠줘요. 있는 사람들이 오히려 보면 더 아주 저도 아는 뭐 우리 그, 그 친구 중에 한 사람은 뭐 빌딩도 가지고 둘이 있는데 식당에 오면은 걔는 늘 구두끈이 풀어져 있어요.
늘 구두꾼이. 그래서 구두 매느라고 딴 사람이 계산하면은 그 다음에 자기는 안 내요. 근데 그런 인생이 과연 좋은 인생일까요? 음, 좋지는 않습니다. 근데 그분의 끝 얘기는 내가 얘기를 안 하겠어요. 자, 여기를 보면은 또, 음, 제가 이제 물에 하천 살리기 운동이다 보니까 이게 이제 움짤이라는 기능이에요. 여러분들 가지고 있는, 제가 에스엔에스 교육도 하는데 그 휴대폰에는 전부 다 이렇게 이렇게 만들 수 있는 기능이 요새 건 다 들어있습니다. 바로 한번 촬영을 해가지고 만들면 이렇게 되는데 영원히 물, 물결에 그냥 흔들리고 있죠, 그죠? 계속해서. 예. 아, 이거는 저기 저 경안천이라는 경기도 용인에 있는, 이거 하천 맞추라면 맞출 수가 없겠죠, 당연히. 그래서 문제를 안 내겠습니다. <laughs> 이걸 맞추면 이건 신이야, 신.
아, 저는 강주 같았어, 강주.
예, 경기도 광주에 있는 경안천입니다. 거기서 가서 동작을 이렇게 했어요. 예. 자, 그리고 이거 보면 어떻습니까? 쉬운 일이 아니죠, 그죠? 내 말을 잘 듣게 하는 것은 쉬운 일일까요? 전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내 말 좀 한번 들어보라 하면은 이렇습니다. 엄청나게 어렵죠, 그죠? 내 말 좀 들어봐. 예.
말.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다른 사람한테, 저도 이렇게 강의를 합니다만은 다른 분들한테 강의를 할 때 내 말을 듣게 하는 게 힘든 거예요. 남의 말 듣는 거 힘들죠, 그죠? 남의 말 듣기도 힘들고 내 말 하는 것도 힘들지만, 그래서 나, 내 말을 잘 듣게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여러분들한테 뭔가를 좀 더 전파하기 위해서 좀 준비를 하는 거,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늘 그 책을 다 모아놨다가 제가 지금 읽은 책을 이렇게 해서 또 나눠주고 합니다. 내 말 좀 잘 들어달라는 의미에서 말이죠. 예. 자, 이게 이제 물고기도 베풀면 세상에 이런 일이, 세상에 이런 일이 제가 여러 번 나왔습니다만은, 예, 세상에 이런 일인 프로를 모르시는 분 한번 손 들어보세요. 모르시는 분. 아, 모르시는 분 하면 손 들면은 제가 상품 하나 드리려 했더니 아무도 다 아시는군요. 상품 하나 아꼈습니다, 드디어. 네, 그래서 여기, 예, 제가 이제 물고기인데, 물고기도 사람이 베풀면요, 그 베푸는 사람을 알아서 옵니다. 그게 이제 프로인데, 오늘 아쉽게도 요 동영상을 이렇게 다운하고 하려고 그러면은 여러분 여기서는 한 시간을 더 기다려야 되는 그런 수고가 있기 때문에 그 영상은 나중에 제 뭐 밴드나 우리 저 홍 대표님 단체 카톡에다가 요건 홍 대표님 단체 카톡이라든 이런 데다가 제가 올려드리겠습니다. 그걸 보시면은 어, 세상에 이런 일이 하면서 물고기가 붕어, 잉어의 교잡종인데요.
아, 네.
걔들한테 어떤 낚시꾼 아저씨가 매일 와서 뭐 낚시터에서 그 사람은 낚시를 해서 잡아가는 게 아니고 그냥 놔주기도 하면서 매일 먹이를 줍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이 오면은 뭐 고기가 몰려들어서 그걸 합니다. 그거 프로가 있어서 한번 했는데요. 남은 미물인 물고기도 그 은혜를 알고 가거든요. 그러니까 주는 거는 좋다. 주는 거는. 그래서 베풀자, 예, 공생하자, 베풀자 이런 겁니다. 오늘 공생경제연대 우리 신영수 회장님도 왔는, 오셨는데, 예, 먼 길 오느라 수고 많습니다. 앞으로 공생을 많이 하시고요. 예. 예, 요게 이제 이 화면이 요걸 클릭을 하면 원래가 화면이 뜨게 돼 있습니다만은 오늘 사정상 이렇게 됐습니다. 자, 인생 철학 설계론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우리 보면은 그 나에게 또 여러분에게 권유형을 합니다. 저는 권유형. 저도 학생들 가르치면서 이렇게 해라라는 것보다 이렇게 하면 어떻게 하느냐, 또 이렇게 해볼까? 이런 식으로 권유형을 많이 씁니다. 예. 예, 집에도 아이들한테 가급적이면은 명령형보다는 how about 영어로 하면은 권유형 했으면 어떻게 하냐, 하세요, 해라 이런 것보다. 어. 근데 여기 와도 이제 부탁을 할 때 사람들한테 좀 아이고 좀 조용히 해주시겠습니까 하고 하고 다르고 어떤 사람 떠든다고 떠들지 마 하는 것도 다르죠, 그죠? 그래서 권유형을 쓰는 거를 제가 하는데, 이러면 권유형을 많이 쓰면은 트러블이 적어집니다. 싸움이 적어져요. 뭐 부부나 친구 할 때도 야 이리 하는 것보다 야 내 생각에는 이 세, 이런 생각도 있는데 어떻게 생각하니 이렇게 하는 거 하면은 별 싸움이 별로 없죠.
아, 여기 앉으세요. 넓게 넓게.
예. 그래서 여기도 이제 그 저렴할 때, 예. 보통 어디 강의를 가면은 우리 강사님들이 여기에 쭉 나열된 거 보면 이렇게 하라, 뭐 하자, 해야 된다 이런 식으로 must be라든지 이렇게 그, 어, 당위성을 가지고 하는데, 저는 이 중에서 여러분 할 수 있는 걸 하시고 못 할 수 못하고 이런 것도 있다 하는 것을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리는 것이죠. 에, 내 생에 하고픈 일 이루어냈으면 어떻겠느냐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내가 제가 여러분들이 살아있을 동안에 아까 이 짧게 탁 하는 세월 중에서 매일 집에 있으면 여러분들 왜 존경하냐면 정말 좋습니다. 오늘 토요일도 가만 앉아 있으면요, 아침 됐다가 휙 돌아서면 어떻습니까? 저녁이에요. 그러나 이게 등촌역까지 오고 발품을 팔고 여기서 이학영 박사 강의도 듣고 뭘 하고 오면은 여러분 영원히 안 잊어버려요. 거의 돌아가실 때까지 어 그때 등촌역에서 누구누구 강의하는데 뭐 하더냐 하면은 기억을 하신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나 집에서 여러분들이 지난주 토요일 뭐 하셨는지 지지난 토요일 뭐 하셨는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일 년 전 토요일 뭐 하셨나요? 아시는 분? 일 년 전 십일월 첫째 주 토요일 날 하신 일을 정확히 알고 여기 와서 어, 천자문을 쓰신 분한테 상품 드립니다.
그러니까 모르는 겁니다. 그러나 의미 있게, 의미 있게 하루를 가면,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늘 집에서 할 일이 있고 어떤 데는 나가서 할 일들은 일부러 가라. 제가 이제 그 호스피스 이런 활동도 하고, 그분들 호스피스 아시죠? 이렇게 가시는 분들 이렇게 해서 말씀도 많이 들어보는데 그분들의 대부분의 말씀들이 많은 군데를 못 가봤다. 내가 사지가 멀쩡하고 그 할 때 천안도 가고 싶고 뭐 평택도 가고 싶고, 어제 얼마 전에 평택도 갔다 오시고 이렇게 또 천안이시죠? 예, 예, 또 이 가수님 이게 뭐 여러 군데 가는 거죠. 뭐 외국까지는 못 가더라도 뭐 북한까지는 못 가더라도 가실 때 가는 겁니다. 예, 그분들이 다 후회하는 것들이, 가장 돈 많은 분들도 후회하는 것들이 내가 대한민국 관광 곳곳 다 못 갔구나 하는 그런 분들 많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 그래도 우리나라에 있는 시군구는 다 가봤습니다. 전국에 한 이백사십여 군 있죠, 그죠? 거기 무슨 군, 무슨 군, 무슨 기억은 다 못합니다만은, 왜냐면 우리나라 생태학 조사를 때문에 그 덕분에 다 이렇게 그 전라남도, 북도, 경상도 이런 데를 다 군마다.